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퇴부 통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의 통증을 주로 크게 관여하는 고관절의 통증과 무릎의 통증도 하나의 분류적인 요소로 가기도 하죠. 고관절의 문제는 우리가 그 고관절 자체의 괴사적인 문제를 따지는 게 있고 또 무릎의 관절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관절 자체적인 문제 말고 허리에서 내려가는 그 2차적인 문제, 방사통의 개념으로도 또 설명이 됩니다. 허리에 문제가 있어서 다리로 내려가는 증상을 퍼져 내려가서 허벅지 뒤쪽, 일명 햄스트링을 통해서 내려가는 증상, 또 허리 쪽을 타고 앞쪽으로 내려가는 증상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건 근본적인 허리의 문제인 우리 요방형근, 그 다음에 광배근, 하후거근의 문제들을 주로 잡아서 허리의 문제와 복부에 있는 장요근을 풀어서 허리의 통증을 균형적인 요소로 풉니다. 그러나 허벅지 자체적인 문제 또는 대퇴부의 앞쪽과 뒤쪽의 문제를 한번 분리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오다리의 문제는 대퇴근막 장근하고 장경인대가 약화가 됐을 때는 오다리가 오게 되죠. 그 다음에 X다리는 봉공근과 박근의 약화가 왔을 때는 X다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리에 휜다리가 돼서 오는 균형적인 요소의 통증으로 오는 것, 그거는 여러분들 연관된 부위나 현재의 위치를 찾아서 그 근육을 정맥순환 마사지를 위주로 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동맥적인 마사지보다는 정맥적인 마사지를 통해서 전신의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그 자체가 훨씬 더 뛰어나죠. 우리 몸엔 근육의 약 근육량의 70%에서 80% 정도가 배꼽 아래, 즉 하지에 있습니다. 근육량 자체가 많다는 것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 자체를 역할을 담당한다. 그 얘기는 그 혈관 안에, 정맥 안에 들어있는 판막의 기능을 근육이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허벅지, 대퇴부의 문제는 하지하고 연관되는 복부에 있는 외복사근을 한번 연관되고요. 또 외복사근하고 또 연관되셨던 붙어있던 전거근과 능형근의 뒤 타고 내려가는 라인까지 한번 같이 봐줘야 됩니다. 능형근, 전거근, 외복사근, 그 다음에 대퇴근막장근 또는 봉공근하고 연관되는 이 그림 하나와 또 이 다리하고 연관되는 하지, 그러니까 종아리 쪽에서 혈액순환을 시켜서 오히려 허벅지 통증을 개선시켜주는 딥 티슈 마사지를 해주는 가자미근, 넙치근, 또는 우리가 이제 뒤 허벅지하고 연관되어 있는 대칭적인 요소의 복부 또는 등, 앞 허벅지하고 연관되는 등하고 또다시 대흉근, 이렇게 연관되기 때문에 복부적인 요소와 전반적인 흐름을 하나의 그림으로 보기도 합니다. 대퇴부의 통증, 하지의 통증을 먼저 항상 논하기 전에 다리에서의 문제인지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방사통의 문제인지, 고관절에서 오는 통증의 문제인지, 아니면 무릎 관절에서 오는 문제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고관절은 나이가 들수록 관절적인 부분들이 이제 틀어지게 되면서 그곳에 좌골신경이라는 곳에 자극을 줘서 엉덩이 주변과 이 주변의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또는 허리 디스크로 인해서 다리로 내려가는 증상, 또 관협착증에 의한 증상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허벅지의 통증을, 대퇴부의 통증을 하나의 그림으로 보지 말고 허리와 무릎과 또 종아리하고 연관되는 그림을 보고 체간의 대칭적인 요소랑도 같이 연관되어서 다시 한번 살펴보길 바랍니다. 조금 애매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허벅지의 증상을 가지고 개선시킬 수 있다. 허벅지만의 문제를 가지고 풀어줄 수 있다. 그거는 마사지적인 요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신경에 의해서 통증의 그 문제로 오는 거는 상위 관절 또는 상위 그 질환별 위쪽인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지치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합니다. 화이팅!